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파키포디움 그락실리우스, 수형이 너무 이쁜 녀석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영상 한번 준비해 봅니다. 어, 아프리카 식물 중에 조금 비교적 어, 키우기가 편, 좀 쉽다고 해야 되나요? 좀 이렇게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어서 아주 인기가 좋은 녀석이죠. 요렇게 생긴 녀석입니다. 어, 잎장도 잘 나오고 햇볕은 좋아합니다. 햇볕은 좋아하고요. 예. 그리고 노란색 꽃을 아주 이제 그 개화기가 되면 노란 꽃을 아주 이쁘게 피우는 녀석이죠. 파키포디움 그락실리우스고요. 어, 요게 요 땅의 길이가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총 키 높이, 이 줄기까지의 총 키 높이는 거의 한 이십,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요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줄기 두 줄기 있고요. 요런 느낌입니다. 오리같이 생기기도 했고요. 이쪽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렇게 정면으로 두는 게 더 이쁠 것 같습니다. 위에서 볼 때도 요런 느낌. 자, 그락실리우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어, 전화 주셔서 데리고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그락실리우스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